할렐루야! 오늘은 기쁜 주일 드림업 예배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지난주에도 마찬가지로 많은 친구들이 예배 인증샷을 보내주셨어요. 네, 전사님도 그 모습을 잠깐 잠깐 봤는데, 와, 여전히 모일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그 예배의 열정을 볼 수 있는, 조금이나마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귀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하고 싶고요. 또 오늘은 새로운 이벤트가 있는데 이 이벤트 발표는 전사님이 설교 후에 광고 시간에 발표를 하도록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기대해 주시고 또 귀를 쫑긋 열어서 잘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도 많은 참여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이야기를 잠시 멈추고 우리 예수님의 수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십자가와 부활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를 지셨고 그 후에는 어떻게 되셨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번 4월달 성경 이야기 함께 나누려고 하고요. 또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쏙 받아들이고 믿음이 쑥쑥 자라나서 믿음의 성숙을 이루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네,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또 생각을 정돈하고 온전히 예배 가운데 집중하며 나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자, 그러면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5,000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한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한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일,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히즈쇼 바이블 chant. 이사야 53장 5절 Say 이사야 53장 5절. Let's go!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배웠다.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이니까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앞장서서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셨습니다. 아멘. 보통 사람들은 살면서 우리 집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밖으로 돌아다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집 안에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도 평소에 보면 학교도 다니고 학원도 다니고 교회도 다니고 마트도 다니고 놀이터도 다니고 여러 군데를 우리도 돌아다니면서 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또 이렇게 돌아다니는 중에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가도 되는 곳이 있고 또 가면 안 되는 곳이 있어요. 자, 그럼 어딜 가면 될까요? 네, 안전한 곳. 네, 우리의 몸이 보호받고 또 우리가 이곳에 있어도 안전한 곳이면은 우리는 어디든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우리 친구들이 가면 안 되는 곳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도로 한가운데라든가 공사장이라든가 아니면은 불난 곳이라든가, 네, 여러 가지 위험하고 그렇게 우리가 갔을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장소라면 우리는 아무리 궁금해도 가면 된다, 안 된다? 네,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이 예수님께서 정말로 전도사님 생각에는 이곳은 정말 안 가셨으면 좋겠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곳을 걸어가시는, 들어가시는 장면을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가시면 안 되는 곳, 안 갔으면 좋겠는 곳이 어디였을까요? 네, 그곳은 바로 예루살렘이라는 곳이었어요. 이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냐 하면 이스라엘의 중심 도시였어요. 그 당시 사람은요, 이 명절, 특별히 유월절이라는 명절이 있으면 큰 축제가 벌어졌는데요. 이제 이곳에 온 곳곳에 퍼져서 살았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몰려들었어요. 왜요? 이제 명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자신의 가족들을 데리고 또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이곳으로 몰려든 거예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그냥 보면 한 나라의 중심 도시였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온 지역 사람들이 다 모였던 그런 굉장히 중요한 도시, 바로 그 도시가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였어요. 자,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곳에 들어가시면 안 됐을까요? 네, 전도사님이 성경책을 쭉 보다 보니까 누가복음 19장 이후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들에게 고통을 받고 고난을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 고난과 고통, 그게 어디서 벌어지냐? 바로 이 예루살렘에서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이 예수님께서는 들어가시면 안 된다. 전도사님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밖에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고쳐주시고 마지막으로 향한 곳이 어딜까요? 바로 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에 어떻게 들어가셨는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앞장서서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셨습니다. 아멘. 뭐라고 하나요? 예수님이 정말로 지금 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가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제 어떻게 할지 몰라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예수님은 큰 고난을 받게 되실 거예요. 큰일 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위험한 곳으로 담대하게 걸어가시는 장면을 말씀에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질문을 할 수가 있죠. 아니, 그럼 예수님께서는 모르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여기에 들어오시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을 배신하고 막 환호했던 사람들이 와서 무서운 채찍을 들고 와서 때리고 힘들게 하고 고난을 줄 것을 예수님께서는 모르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여기 들어오시면 십자가를 지신다라는 것을 모르셨을까요? 아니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우리 요한복음 13장 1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왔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아멘. 뭐라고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이야기예요. 죽을 것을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내가 이제 십자가를 져야 하고 내가 그토록 아끼던 사랑했던 제자들이 다 흩어지는 경험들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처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경배했어요. 왜요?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일으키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우리를 이제 해방시켜주세요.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하면서 예수님 어서 오세요 하면서 찬양하고 예수님을 노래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셨어요. 이제 이 사람들이 나를 거부할 것이라는 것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예루살렘에 들어갔다라고 적혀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보다 앞장서서 가셨다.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 아픈 고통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앞장서서 들어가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또 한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이 알고 계셨는데도 왜 그렇게 앞장서서 들어가셨을까요? 네, 여기에 대한 정답도 오늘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13장 1절 하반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져야 할 것을 아시면서도 앞장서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였어요. 전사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의 그 사랑이 잠깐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끝나는 사랑이 아니라 뭐라고 나와 있어요? 말씀 보니까 끝까지 사랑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알고 계셨거든요. 모두가 날 배신하고 모두가 날 떠날 거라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사람들이 자신에게 돌을 던지고 침을 뱉고 동물뼈로 만든 채찍을 등에 맞으면서 살이 떨어져 나갈 정도로 고통당하실 것을 아시면서도 그 자리에 앞장서서 들어가신 그 이유는 예수님이 이 사랑하시는 모든 사람들을 끝까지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고난의 자리, 고통의 자리라도 기꺼이 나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 이 예수님의 사랑, 우리가 감히 상상이 되나요? 예수님이 도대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혹시 상상이 되시나요? 전도사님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고난을 줬던 이 사람들을 보면서 지금 우리도 똑같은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호했다가 나중에 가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고난을 줬어요. 자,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자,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우리들의 일주일의 삶은 어떤가요? 우리 역시 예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삶, 마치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돌변하는 모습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여전히 부모님께 대들고 우리의 입에서는 거짓말이 나오고 우리가 여전히 우리의 마음에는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하고 내 말과 생각과 행동에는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 그러다 다시 주일이 되면 우리가 잠깐 예배 드릴 때 하나님, 내가 주님 예배합니다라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고 있지 않나요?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대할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어떻게 환영하고 어떻게 돌변할지, 어떻게 대할지, 예수님은 자신의 끝이 어떻게 되실지 아시면서도 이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 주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길래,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셨길래 그 고통의 자리 가운데 앞장서서 가셨을까요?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를 연결시켜 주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 도대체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누구라도 피했을 그 자리를 앞장서서 가셨을까요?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된다고 해요. 이 고난주간은 바로 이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생각해보는 그런 한 주를 보내는 것이 바로 고난주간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셨는데 왜 그렇게 죽으셨지? 예수님이 왜 나 때문에 왜 십자가를 지셨지? 예수님이 이 십자가를 지셔서 오늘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은 무엇이지?
이런 질문을 많이 갖는 때가 바로 이 고난주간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 간절히 바라는 것은 이번 한 주 동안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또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을 우리가 더욱 깊이 생각하고 또 우리의 입술 가운데 감사가 넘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이 한층 더 성숙해지는 그런 우리 모든 드림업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함께 나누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기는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먼 과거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나의 이야기, 나와 상관 있는 이야기가 되게 하셔서 이번 한 주 고난주간을 보내며 우리를 향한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고 그 사랑에 감사가 넘치는 한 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나눌 이벤트는요, 이름하여 예배 참여 프로젝트 아무 찬양 챌린지입니다. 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죠. 예, 이 프로젝트를 좀 설명을 하자면 우리 친구들이 함께 이 드림업 온라인 예배에 함께 참여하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네, 쉽게 생각을 하면 우리 친구들이 평소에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에 찬양 시간에 무대 앞으로 나와서 율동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드림업 밴드에 나와 있는 찬양 몇 곡이 있는데 그 샘플들을 보면서 그 중에 아무거나 한 곡에서 두 곡 정도, 또 많으면 세 곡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 샘플과 동일한 구도와 동작과 순서를 맞춰서 율동 동영상을 찍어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온라인 예배를 몇 번을 더 드릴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그 온라인 예배의 찬양 시간에 전도사님에게 보내준 그 영상을 같이 올려서 친구들이 이 영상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자 하게 하는 그런 이벤트를 이번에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도 우리 친구들의 많은 참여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네, 이번 역시 선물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영상은 이번 주 목요일까지 전도사님 전화번호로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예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이제 개학일이 어느 정도 좀 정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은 우리가 마음 놓을 정도로 그렇게 안전해진 것은 아니니까 우리 친구들 끝까지 건강과 마음 잘 지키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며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 주간도 잘 지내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